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손석구입니다. 아, 오늘은 오월 십구일, 이제 제가 유월 이십일부터 공연하는 나무 위의 군대 연습 십구일 차입니다. 오월 일일부터 연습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는데, 여기는 이제 아, 엘지 아트센터 지하 통로에서 마곡나루, 마곡나루역으로 나가는 길이거든요. 제가 이쪽으로 가는 이유는 저랑 같이 이번에 연극을 하는 최희서 배우가 출근을 전철을, 전철을 타고 해요. 그래서 간만에 한번 마중 나가서 희서랑 출근을 같이 하려고 합니다. 음. 아, 오고 있습니다. 야, 야, 가자.
저기 좀 너무 로우 앵글로 하면은 자, 내가 이쪽으로 쓸게.
음, 음, 이렇게 할까? 오케이.
작아 보여.
가시죠. 나는, 나는 오면서 내 소개했어.
아, 네.
음.
안녕하세요. 여자 역을 맡고 있는 최희서입니다.
아, 저는 신병역이고요.
<laughs>
아, 내가 너 맨날 전철 타고 여기로 출근한다고 했거든.
어, 어.
이, 여기는 네가 더 잘 아니까 여기 어딘지 한번 소개해 주세요.
여기는 마곡나루역이고요. 공항철도를 타고 오면은 조금 더 가까운 출구, 삼, 사 번 출구로 나가시면 엘지 아트센터가 매우 가까이 있습니다.
여기 참 그 엘지 아트센터 나가면 바로 공원이 보이잖아.
어. 서울식물원.
음. 서울식물원? 어, 얼굴 좋아 보입니다.
아, 좋아 보이나요?
음, 음. 난 잠을 많이 못 잤어.
근데 눈, 아, 이 오빠 <laughs> 눈 지금 보이나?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눈에 핏줄 터졌어요.
헐.
진짜. 진짜 열심히 하긴 해, 오빠.
야,
인정해. 자랑스러워.
야, 이제 괜히 시작한 것 같아요. 어, 연극을.
<laughs> 편집, 편집.
예, 쉬운 게 아니더라고.
<laughs>
어쨌든 여기가 이제 여러분들이 연극을 보러 오시게 되면 마곡, 마곡, 마곡나루역 삼 번 출구로 나오시면
네, 지금 나왔어요. 계단 조심.
이렇게 우리가 공연하게 될 엘지 아트센터가 바로 보여요.
바로 보입니다.
예. 요즘에 날씨가 좋잖아. 여기 봐봐.
어,
여기가 이제 희서 양이 얘기했던 어디? 서울식물원이 바로 보여요.
서울식물원 가는 길. 음.
그래서 저는 이, 이 공연장에서 한다고 했을 때 제일 좋았던 게 여러분들이 그냥 단순히 연극만 보러 오시는 게 아니라, 그치?
음.
어, 가까운 지인들과 와서 좀 맛있는 것도 먹고 산책도 하고 그리고 이제 연극을 보는 게 나는 되게 좋은 하루에 뭐 부모님과의 친구와의 애인과의 데이트 코스가 되는 것 같아.
여기가 그리고 지금은 대낮인데 조금 노을 지고 이러면 더 예쁜 것 같아요. 어, 어.
맞아, 맞아. 음, 음, 음.
예, 그리고 저기 막 전광판도 되게 예쁘고 불도 진짜 잘.
한번 이렇게 뒷걸음질하면서 한번 보여줄까?
오케이.
나는 이 출근길이 너무 좋아. 어, 여기 올 때 되게 쾌적한 공간에서 작업을 하니까.
어, 좋아. 여기로 들어갈까요? 여기로 들어갈까요?
여기로 들어갈까? 여기 되게 멋있잖아.
아, 어, 우리가 되게 좋아하는 통로인데.
음, 음.
아, 예. 엘지 아트센터 안으로 들어갑니다.
여기가 그 일본의 유명한 건축가 안도 타다오가 어, 이제 디자인한 하신 건물.
음. 음.
자, 여기 보면 우리 있다.
응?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어, 어, 잠깐만요. 오빠, 여기 소개해줘.
신병 그리고 희서
아, 뭐야, 난데? <laughs>
그리고 우리 연극 제목 나무 위의 군대 김용준 선배님 여기 이제 상관 역할 하시고,
포스터. 오, 잘 맞추는데.
오, 이도엽 선배님 또 다른 상관님. 갈까?
잘 가.
응.
자, 어, 여기서 보니까 좀 잘 보여, 오빠. 봐봐. 이 공간 굉장히 멋있어요. 그리고 여기가 그 향도 되게 좋아요.
음, 이게 아트센터에서 그 만든 향이래.
어. 음. 음.
어.
이게 여기 들어오시면은 되게 이, 이 곳의 공간의 고유의 향기가 나요. 여기.
그리고 여러분 이 건물 이 층에 가면 카페가 있는데 되게 커피도 맛있고 <laughs> 어, 커피 너무 맛있어.
어, 홍보, 갑자기 급홍보. 어. <laughs> 어떻게 점프라도 한번 해줘.
여러분 참고로
뭐야 이건? <laughs>
참고로 나무 위의 군대는 그 원작 작가님 성함을 아시나? 그래서
이노우에 히사시?
이노우에 히사시라는 분이 쓰신 일본 극이에요. 어, 전쟁 당시에 무서워서 나무 안으로 도망간 두 명의 병사가 전쟁이 끝난 줄도 모르고 이 년 동안 그 나무 안에서 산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뭐 실화 베이스고 굉장히 궁금하잖아요. 저는 딱 봤을 때 이 년 동안 나무 안에서 <laughs> 두 남자가 전쟁이 끝난 줄도 모르고 그렇게 살았다는 게 어떻게 끝날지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너무 하고 싶었던 연극이어서 개인적으로 추천을 했던 연극인데 이렇게 하게 돼서 되게 감회가 남달라요. 그리고 우리는 또 개인적으로 십 년 전에 연극을 했잖아, 같이. 그때 우리가 어, 너 백, 나 백, 그리고 <laughs> 아는 누나 백, 이렇게 삼백만 원 객출해서 제작을 했었는데 이렇게 엘지 아트센터에서, 그지?
와, 맞아. 그때는 우리 포스터 만들어서 우리가 붙이고 사십 석짜리 극장에서 그때도 재밌게 했어요.
그래.
하지만 이번엔 이렇게 좋은 공간에서 할 수 있어서 되게 영광이고 감회가 남다릅니다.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기대 많이 해주세요. 그럼 우리 연습실에서 봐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어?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공식 어, 후원 과자 석구 쿠키 보내주신 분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어.
<laughs> 지정생존자에서 민정수석님으로.
좀 추상적이고 문학적인 표현이긴 하지만 생각하지 않는 두 사람의 상태를 얼마 지나지 않아 신병은 병에 걸렸다. 여기부터 완벽했던 훈이 씨 문장 또 있잖아요.
네.
이게
아니야, 거기까지 안 갔어 그냥. 아이씨. 예를 들면 체력 방전이 어느 정도 됐고 뭐 관계 발
항상 전부터 알고 있었어.
네가 네가 그렇게
얘기하는 게 턱이 없잖아. 내가 뭐 움직이는 나의 또
내가 그 관계성, 그러니까 이 첫 이게 이게 말 말이 어떤
만나는 두 사람이 다툼 잡은 관계다.
그 정도 아니고 찾아올게.
하이프.
영상 재밌어.
뭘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그 선배님이 말씀하셨던
술병도 술 마시자.
이를
이렇게.
그러니까 알고 있 맞다고 그게 아니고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하는 내려놨을 때 제일 즐길 수 있는 거고 이제 더 이상 할 수 없을 때
이건 내 숙주를 죽게 만들어.
아니 죽여버리고
저 야영지 그거 있잖아요.
난 이 나라를 지키는 거야.
있는 거 말고 여기서 뭐 할 게 있어요? 나머지는 다 스포일러 된 거 아니에요? 텔레비를 보는 게 낫지.
뭐야 씨.
아니 그냥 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아예 안 하지.
그게 뭐가
이란만 하는 게 네 특기야?